일단 노브랜드 고기가 냉장고에 있더라고요. 유통기간은 없고 <laughs> 냉동실에서 일단 빨리 해치워야 돼. 구워 먹을 능력은 안 되고 볶아 먹을 능력도 안 돼요. 조엘이 요새 계속 빌려 있어가지고 조엘이 다음 주 화요일까지 빌려 있어. 장 볼 시간도 없고 쿠팡에서 시켜야 되는데 쿠팡에 새벽 배송하면 또 내일 아침에 또 먹을 시간도 없고 내일 또 아침에 또 9시 반부터 또 줘야 된다. <clears throat> 밥을 좀 안 칠게요. 쿠첸인데 쿠첸 압력솥은 아니고 창녕 오픈 읍살이에요. 어떤 친구가 사줘가지고 먹고 있어. 시원하게 오뎅이나 몇 개 먹었으면 좋겠는데 또 귀찮고. 김치찌개 가장 편해. 김치찌개. 김치 넣고 그냥 대충 끓이면 돼요. 예, 대충. 대충 한 이렇게 김치 넣고 그냥 고추장 넣고 고춧가루 넣고 두부 넣고 뭐 고향의 맛 좀 넣고, 예. 올리고당 좀 넣고, 예. 자자자자자자자. 독거노인이 산다는 것이 김치 넣고 인덕션에 끓이게. 가스 지금 지킬 시간 없어. 이제 일단 당면, 노브랜드 당면을 가져왔어요. 물이 끄네요. 예. 당면을 마지막에 이제 넣으려고. 김치부터 넣어야 되겠어요. 일단 쌀뜨물하고 이제 사골 육수가 있으면 조금만 넣으시면 맛있어요. 그리고 참치액 좀 넣고요. 고춧가루 사실 안 넣으셔도 돼요. 김치가 매우면 안 넣으셔도 돼요. 고춧가루 좀 넣고요. 올리고당 한두 번 정도 넣고요. 그 다음에 된장은 조금 넣어서 그 고기만 좀 더 잡아주라고요. 고추장 한 숟갈이요 넣고, 그 다음에 당면은 마지막에 넣으시면 될 것 같고, 앞다리살이나 목살, 뭐 삼겹살은 좀 느끼하고요. 앞다리살이나 목살이나 쓰시면 좋아요. 예. 생고기가 물론 더 맛있겠죠. 저는 독거노인이라서 이제 18까지 올려야 되겠어요. 이거 저 김치 이렇게 제 안면도 어머니표 김장김치를 넣었고요. 반 포기 정도 넣었어요. 반 포기. 너무 많이 넣으면 또 김치가 또 아주 맛있는 김치. 아무것도 투자하지 않은 젓갈이 별로 안 들어가 있는 충청남도 김치 되겠습니다. 그리고 파마늘, 양파, 청양고추 이렇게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무도 좀 더, 조금 넣었어요. 다 시원하고. 여기 또 된장 반 스푼, 그리고 고추장 한 숟갈, 고춧가루 조금 들었어요. 참기름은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돼요. 예. 참기름 안, 살짝만 뿌리셔도 되죠. 그렇죠. 그래서 맛있으면 그 고향의 맛을 좀 넣으신다고 하시면 돼요. 소주 좀 따봐야 되겠네. 손이 없었어요. 유튜버가 많이 났어요. 거치대가 없다고. 조울킹, 국정원 직원이 준 조울킹 좀 한 잔 먹어봐야 되겠네. 오케이. 에다가 깜빠이. 안주는 없지만 독거노인 되겠습니다. 원래 이게 멸치 육수 내서 사골 육수나 멸치 육수에 이 대패는 샤브샤브 해서 드셔도 돼요. 샤브샤브. 국물 자작하게 내서 다시마 육수나 멸치 육수 내서, 예, 차돌박이나 저런 것처럼 목심처럼요. 차돌박이나 목심처럼 이 돼지 대패도 이렇게 샤브샤브로 먹더라고 사람들이. 아빠이, 자, 조일킹주 되겠습니다. 조일킹 한 잔. 이렇게 해서 다 끝나려고 제가 조율을 지금 한 15대, 20대, 15대? 3일 동안 조율을 좀 12대인가 3대 조율을 했어요. 지금 막 피곤해 죽겠어요. 일단 당면은 떡살이 넣으시면 망하고요. 떡살이 한 번 먹을 때, 함께 먹을 때, 한 끼 먹을 때 넣는 거고, 당면은 지금 넣으셔도 돼요. 당면, 떡살이나 라면사리는 한 번 드실 때만 드시고 말아야 돼요. 또 끓이면 늘어붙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당면은 괜찮아요. 당면은 이게 고구마살이라서 늘어붙지 않아요. 불지도 않고, 잘 불지도 않아요. 납작 당면이 더 좋긴 한데, 납작 당면. 넓은 거 있죠? 그러니까 좀 안 불긴 하죠. 독거노인이 살 수가 없어. 장을 볼 수가 있어야지.
그래서 그 빈속에 또 샤라라해. 또 빈속에 안주도 없이 먹으니까 한 잔만 더 먹겠습니다. 짠! 건배! 깜빠이! 좋지. 우리 어머니 김치 또 택배로 와야 되겠네. 우리 어머니 50만원만 용돈 좀 보내고 또 뺐어야 되겠네. 아이, 설 때까지 못 기다려. 김치가 없어, 김치가. 아우, 써. 아우. 안주 좀만 먹어봐야 돼. 아우. 달짝지근하네. 여기까지. 그림만 살짝 그림만 올려드릴게요. 자, 여기서 이제 독거노인의, 예, 줄사, 예, 노브랜드, 예, 냉동 삼겹살, 예, 사골 김치찌개가 끝났습니다. 예. Thank you so much. 업로드 해드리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소주도 한잔 하시고, 예. 저 맥주도 한잔 하시고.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자, 모든 유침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후추가루 뿌려서 살짝 후추 뿌려서 드세요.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네, 8분이 넘어야 된다고 하더라고. 네, 8분까지 기다리고 있어. 5초 남았어요. 5초. 원룸 옆에 또 사모님 오셨나 본데. 오, 8분 넘었다. Thank you.